크고 크신 법왕이시여, 짧지도 아니하고 길지도 않으시도다. 본래 검지도 않고 희지도 않지만 인연 따라 청황으로 나투시도다. 부처님께서 사바세계에 오심은 참으로 만나기 어려운 희유한 일이요, 사바세계의 지혜광명을 비추신 경하스러운 일입니다. 모든 중생에게 본래 부족한 여래의 지혜 덕상을 잘 활용하여 부처의 삶, 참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기 위하여 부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대립과 갈등은 화합으로 치유하고 탐욕과 무지는 청정으로 다스리며 중생의 행복을 위해 바라밀 실천을 권장하셨습니다. 모두에게 부족한 지혜 덕상을 인정하고 활용하면 넉넉하고 원만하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화합으로 살아가면 곳곳의 물이 바다로 모이듯 모든 이들이 하나로 모여 동체 대비를 실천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청정한 삶은 불안과 공포가 소멸되고 대립과 갈등이 치유되며 모두가 신뢰하여 한 몸이 되게 하며, 바라밀 실천은 위기를 기회로 활용하고 삶의 터전을 넓히는 최고의 방편입니다. 이러한 최상의 삶을 보여주시기 위해 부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떠한 허상에도 속지 않고 한 중생도 외면하지 않는 대지혜인이 되고 대자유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찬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도광께서 권실법을 상으로 행하시니 우레바람 몰아쳐 바다와 산이 기울었도다. 병력 소리에 구름은 모두 흩어지고 집에 이르고 보니 원래 길에 나선 적이 없었더라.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사월 초파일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 중봉 성파 대독이었습니다. 다음은 제가 오늘 부처님 오신 날에 대해서 법의 말씀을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부처님의 길입니다. 삼계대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삼계의 가장 큰 길의 인도자시며 해란섭화 모든 사생의 어버이시고 우리 고해 중생에게는 근본 스승이 되시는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귀 올립니다. 부처님은 길에서 태어나셨고 인생의 삶의 길을 찾아 출가하셨고 육 년 고행길을 걸으셨으며 그 길에서 길도자 도를 이루으시었고 사십오 년간 많은 제자들에게 팔정도라고 하는 그 수행길을 가르치셨고 팔십 세가 되시어 쿠시나가르 길가에서 열반에 들으셨습니다. 하여 후세 불자들에게 이 사념처를 생각하라 하셨습니다. 스님이 하는 것만큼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불생갑이라 성도마갈타 설법바라나 인멸구시라. 부처님은 이 네 개의 나라에서 가비라국에서는 태어나셨고, 마갈타국에서는 길을 이루셨고, 바라나국에서는 길을 설법하셨고, 쿠시나가라에서는 열반에 드셨는 한 곳도 큰 일을 하실 때 나라를 바꾸어 가면서 그 길을 찾고 길을 얻고 길을 가리키고 길에서 열반에 드신 참 부처님은 길 자체였습니다. 부처님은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팔십사 년 전에 인도 가비라국 정반왕궁의 왕자로 탄생하게 되었는데, 그때 마야 부인이 출산을 위하여 친정나라 구살리로 가시던 도중 국경 룸비니 동산 길에서 우형으로 오른쪽 옆구리로 탄생하였으니 분명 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또한 부처님은 태어나시자마자 오늘 이 법회 법상 앞에 있는 이 실달다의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가리키는 한 손 하늘을 가리키고 한 손 땅을 가리키는 이 일곱 걸음의 길을 걸으시고, 한 손으로 하늘을 다른 한 손은 땅을 가르치시며 하늘 위나 하늘 아래 나 홀로 높네라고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부처님은 이십구 세 때 왕위의 자리와 사랑하는 처자도 뒤로 한 채 모든 사람이 겪어야 하는 죽음과 고통에서 벗어날 그 길을 찾아서 출가길에 올랐습니다. 당시 명상수행 대가들에게 길을 묻습니다. 그리고 그 고행의 길 육 년 끝에 드디어 깨달음의 큰 대도를 이루셔 마침내 붓다가 되시고 부처님이 되었습니다. 하여 부처님은 길에서 나시고 길을 찾아 출가하시고 마침내 큰 길을 이루시고 그 길을 전하시고 그 길에서 열반에 들었으니 부처님의 일생은 온전히 길이었습니다.
우여선도하야 도인선도라. 나는 좋은 길잡이가 되어서 깨침의 길로 모든 중생을 인도하노라 하셨습니다. 천상천하무여불, 하늘 위 하늘 아래 부처님 같은 분 없으시고 시방세계 영무비 온 세상 다 둘러보아도 견줄 세간소유 아진견, 이 길을 가르쳐 주신 부처님은 영원한 인류의 위대한 스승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이요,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이자 오월 십오일인 오늘은 스승의 날이자 부처님 오신 날과 겹쳤습니다. 원효대사는 스승 중에 참 스승은 스님이라고 하였고, 스님 중에 참 스님은 부처님이라 하였으니, 오늘 스승의 날에 부처님께 봉축 올리고 꽃다발을 받은 스님들께도 하례 드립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 등을 밝힌 모든 불자님들은 이 인연 공덕으로 마음의 등불, 진리의 등불에 불을 밝혀서 세세생생 고통의 세계를 면하고 영원하고 안락하고 안온한 해탈의 길에서 만날 수 있는 등불을 밝힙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